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에서 점프맵 전복이라는 걸 할 건데요. 일단 갑옷을 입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시작하러 가볼게요. 이따가 민트꿀벌님이 들어올 겁니다. 1단계 점프맵을 이렇게. 네, 민트꿀벌님이 참여하셨네요. 저는 일단 먼저 여기 뭐가 있네요. 케이크가 있네, 케이크. 네, 민트꿀벌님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을 올라가고 민트꿀벌님이 지금 멈췄나봐요. 네, 일단 민트꿀벌님 마이크가 꺼져 있으셔서 일단 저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가 저기, 일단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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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점프맵을 해주시고 이거는 조금 쉽네요. 이 맵은 다운로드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끝인 것 같네요. 황금곡괭이가 일회용짜리가 있네요. 여기엔 쿠키가 있고 여기 먹을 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이 월드는 제가 깼고요. 네, 월드 2단계.
네, 민트꿀벌님이 저를 때려서 네, 이렇게 철문은 일단 그냥 설치해 줄게요. 네, 말해볼게요. 아니, 말은 안 하겠습니다. 네, 점프맵을 깨러 가보시죠. 이 맵은 좀 쉬운 맵이라. 네, 배고픔이 달아요. 이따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렇게. 또 제가 깨보도록 하죠. 배고픔이 많이 다네요. 네, 이렇게. 이번엔 당근이랑 사과가 나왔어요. 일단은 쿠키. 네, 이렇게 내려가시고 이제 다음 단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가 요게 3단계. 3단계는 이거 이렇게 그냥 간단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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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배고픔이 진짜 빨리 나네요. 먹을 것을 획득해야겠죠?
내가 살 뺐을 때가 지금 김민 언니 정도인데 조금 더 쪘더라고.
네, 이렇게.
김민 언니가 지금 70.
네.
언니도 딱 정확하게 안 입잖아.
아니 이만한 거 있는 것도 아니다.
네.
언니는 이런 건 없고 배하고 여기 허벅지가 언니는 허벅지가 있거든.
이렇게. 오, 여기 상자가 있네요. 네, 케이크. 상자에 케이크가 있었어요. 제가 이따가 냠냠 맛있게 먹을게요.
그래 날씬이
네.
기억이 안 나.
이렇게 하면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도 몰아서 찍었잖아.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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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래?
이렇게. 훗.
살이 많이 좀 빠지긴 했네, 언니도. 뒤에 보더니.
이렇게 황금 갑옷이 있네요.
잠깐이라도.
네, 갑옷이 계속 업그레이드 되나봐. 네, 이제 이걸 벗고 황금 갑옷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눌러도 갑옷이 펴지더라고요. 네. 이제 하늘색 양털. 이건 다량문 점프. 제가 다량문 점프 조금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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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제가 지금은 죽을 뻔했어요. 네. 에메랄드가 많네요. 오, 구운 감자. 이번에는 구운 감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시 넣어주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계속 제가 다 깨고 있습니다. 네, 클라스. 저의 클라스. 단계. 네, 이렇게. 이번에는 반블럭 점프네. 여기 안에. 네? 일단 반블럭 점프도 하도록 하죠.